서울 양천구 신월7동 2구역에 2000세대가 넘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섭니다. 시공사는 바로 한화건설부문과 호반건설이 손잡은 H사업단. 공공재개발 최대어로 주목받고 있는 이 사업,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2025년 5월 17일 신월7동 2구역 공공재개발 사업 시공사로 H사업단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날 총회엔 무려 1,255명의 토지 등 소유자가 참여했고, 이 중 1,214명이 H사업단을 선택했다고 하니 거의 만장일치였다고 봐야겠죠. H사업단은 지난해 한국토지주택공사, 즉 LH를 공동사업자로 선정한 이 사업의 시공을 맡아 총 9만 8천이 부지의 지하 5층 지상 14층, 총 19개 동, 총 2,245가구 규모의 대단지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공급 방식은 공공재개발이며 용적률은 250%가 적용됩니다. 공사비는 총 6,593억 원, 3.32당 약 700만 원 수준으로 최근 서울 주요 재개발 현장보다 약 100만 원 저렴한 수준입니다. 이 합리적인 공사비가 H사업단이 선정된 주요 이유 중 하나죠. H사업단은 신월7동 2구역을 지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랜드마크 단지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외관 특화 설계는 모든 동에 적용되고 곡선미가 강조된 문설주 등 세련된 디자인이 더해집니다. 조경 역시 차별화됩니다. 단지 내에는 총 13개의 주제별 정원이 조성되고 수변과 어우러진 자연 친화형 조경이 눈에 띌 전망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대폭 강화됩니다. 무려 5,400이 규모의 공간에 다양한 주민 편의시설이 마련되며 공공보행 통로를 따라 커뮤니티 공간을 배치하는 혁신적 설계도 선보입니다. 세대 내부도 신경 썼습니다. 95% 이상 남향 배치, 4베이 평면 확대, 2.4m 천장고 특화 설계, 채광 극대화를 위한 중정식 설계, 주차면도 247대 추가 확보, 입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요소들이 집약됩니다. 사실 이 사업은 작년 11월부터 시공사 선정을 추진했지만 1차 입찰에선 지원이 없었어요. 하지만 올해 1월 2차 설명회를 기점으로 한화와 호반이 컨소시엄을 구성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H사업단은 양사의 기술력과 시공 경험을 바탕으로 서울 서남권 최고의 랜드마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월7동 2구역, 과연 서울 서남권의 새로운 프리미엄 주거지로 떠오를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진행 상황도 계속 주목해봐야겠죠. 지금까지 서울 양천구 신월7동 2구역 공공재개발 사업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